네, 반갑습니다. GT입니다. 네, 오늘 우리 이제 해볼 건 우리 인수분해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수분해 파트는 워낙 긴 파트여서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정리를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해볼 거는 뭐냐면 인수분해 2차식과 관련된 우리 인수분해 우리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했던 거 잠깐 복습하면 우리 인수분해라는 건 뭐였냐면 하나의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이나 다항식의 무슨 꼴로? 곱꼴. 우리 곱꼴로 우리 바꾸는 게 뭐다? 인수분해였다. 기억하시죠? 네. 그래서 이제 곱꼴로 우리가 바꾸는 게 우리가 포인트로 가져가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인수분해 할 때 순서가 있었는데 제일 처음에 일단은 공통인수로 묶어보려고 하는 게 첫 번째였잖아요. 기억나죠? 인수분해 해야지라는 마음이 딱 들었어. 그러면 공통인수, 공통으로 들어있는 인수가 뭐지? 라는 생각을 해보시고 먼저 우리가 인수분해를 시도를 해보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데도 안 된다라고 하시면 일단 인수분해 공식, 이 공식에 적용되는지를 체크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그거부터 먼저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 인수분해를 시작을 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이 인수분해 공식에 대해서 선생님이랑 같이 배워볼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인수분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인수분해 공식이 뭐냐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전개의 반대말일 뿐이에요. 전개. 뭐 우리 전개 공식 배웠잖아요. 곱셈 공식 배웠잖아요. 그 곱셈 공식의 반대말이에요. 그래서 기억해야 될 건 그냥 인수분해 공식은 곱셈 공식이랑 똑같다. 인수분해나 곱셈 공식이랑 똑같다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앞에 곱셈 공식 제대로 안 되는 친구들 있죠. 다시 가세요. 다시 앞으로 앞으로 가세요. 예? 아니, 이거 안 외우면은 의미 없어요. 그냥 어차피 지금 또 이거 해야 되는데, 그쵸? 그러니까 다시 앞으로 가서 복습 꼭 하세요. 알겠죠? 이거 그냥 넌 넘어가야지 하시면 계속 수학 못 하는 거야. 그럼 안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가서 복습하세요. 그런데 오늘 선생님이 잠깐 복습 또 해주긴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최대한 오늘 시간을 한번 잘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고. 좋아요. 자, 그러면 이 곱셈 공식 기억나죠? 아이고 참, 이거 봐보세요. 자, 일단은 곱셈 공식 잠깐 복습, 빠르게 복습해 볼게요. 이거 합차 공식. 합차 공식은 이제 이게 합과 차, 여기 합이 있고 여기 차가 있으니까 합차 공식 어떻게 해서 앞에 거 제곱, 앞에 거 한번 제곱하시고 빼기, 빼기 뒤에 거 제곱한다. 우리 합차 공식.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완전 제곱식이죠. 완전 제곱식 우리 많이 했으니까 a의 제곱, 2짠짠, 그다음 뒤에 거 제곱, 그 다음에 또 앞에 거 제곱, 그 다음에 2짠짠 짠짠 할 때 조심해야 되는 마이너스까지 같이 가져가셔서 마이너스 2ab, 그 다음 뒤에 거 제곱하면 b 제곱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합곱 공식이라고 뭐 이름 붙였지만 이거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a의 제곱 하신 다음에 요렇게 한번 곱하고 ba, 요렇게 한번 ax, 그죠? 요걸 이제 더하는 거죠. 계수끼리 더하고 그래서 뒤에 거 하시면 곱. 그래서 여기는 이제 곱과 관련되고 여기는 어떻게 x의 계수는 합과 관련된다. 오케이. 근데 마찬가지죠. 요 친구는 똑같이 연계하시면 이제 a, b, a, 뭐, 요거는 이제 뭔가 잘못됐네. 요건데, 그죠? 그래서 AC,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하시면 AD, 요렇게 하시면 BC니까 AD 더하기 BC, 그 다음에 요렇게 하시면 BD, 그죠? 이건 이제 했던 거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고등학교 때 처음 배웠던 거잖아, 그치? 어떻게? 세 개짜리, 세 개짜리, A, B, C 세 개짜리의 제곱이다. 세 개짜리, A, B, C 세 개짜리의 제곱이다. 어떻게 했지? 일단 두 번 곱해주는 거니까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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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 그 다음에 이 짠, 짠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이 짠, 짠 또 여기 있고, 이 짠, 짠 이렇게 여기 있고. 그래서 이렇게 우리 배웠던 거 기억나죠? 그래서 이게 그냥 곱셈 공식이었다면 인수분해는 그 반대말이에요. 반대말. 그래서 요걸 이제 외웠다는 가정하에 숑, 요거 한번 선생님 연습해 봅시다. 자, 이렇게 문제가 이렇게 나와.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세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 식 1, 2, 3, 4, 5번, 6번을 인수분해하세요 라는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저 선생님을 이제 한번 해봅시다. 첫 번째, 제곱 마이너스 제곱 보이죠? 어떻게? 이건 모양으로 기억하세요. 제곱 마이너스 제곱. 그러니까 이렇게 기억하는 게 나아. 제곱 마이너스 제곱 요렇게. 어떤 친구의 제곱 마이너스 어떤 친구의 제곱. 요걸 기억하는 게 낫죠. 이 친구는 뭐냐면 합차. 한 번은 더하시고 한 번은 빼시고 요렇게 기억하시는 게 훨씬 더 낫다. 그래서 어떻게? 여기도 이제 한 번은 더하시고 한 번은 더하시고 한 번은 빼시고 요렇게 쓰시면 되겠다. 괜찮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 친구는 A, 이건 딱 봐도 완전 제곱식. 이거는 이제 쉽네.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이다. 이 친구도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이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합과 곱. 여기는 합이고 여기는 곱이었잖아요. 그죠? 이 친구는 어떻게? X 플러스 A, X 플러스 B 이렇게 우리 인수분해 되겠다. 괜찮죠? 그 앞에 곱셈 공식 제대로 안 하면 이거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잘 가셔야 돼요. 이 친구는요? 이 친구는 이제 이 계수가 이제 AC가 곱해져 있으니까 여기 AX, 그 다음에 여기도 B, CX 이렇게 CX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서 BD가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B, 플러스 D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시면 BD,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시면 AD 이렇게 되고, 이렇게 곱하시면 BC 이렇게 되니까 괜찮죠. 이건 숫자가 나오면 더 아마 편할 거예요. 그 다음에 6번은 사실은 이거 보시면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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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짠짠, 2짠짠, 2짠짠이니까 아, 예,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이구나. 이렇게 가져가실 줄 알아야 되거든요. 왜냐면 이건 이제 인수분해 된 거지. 왜? 곱꼴로만 된 거니까. 그쵸? 근데 이제 요거보다 더 많이 나오는 공식이 뭐냐면, 이건 인수분해는 아니지만 더 많이 공식이 뭐냐면 얘를 그냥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얘. 무슨 말이냐면요. 이런 거야. 문제에서 이게 훨씬 많이 물어봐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얘기하세요. 이렇게. 옛날에 한번 했었잖아요. 그쵸? 그럼 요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뭐 어떻게 하시면 돼. 여기다가 얘만 오른쪽으로 뿅 넘어가면 이제 쟤만 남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쟤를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네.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2 A, B, B, C, C, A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물어보는 문제가 훨씬 더 많이 나오니까 뭐 얘는 뭘로 기억하라고 했지? 합이긴 합인데 긴 합이었잖아요. 긴 합. 세 개짜리니까. 그래서 긴 합의 제곱, 긴 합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이 친구 이름이 뭐였죠? 둘. 둘. 둘씩 곱해져 있다고. 이렇게 둘씩, 둘씩, 둘씩 곱해져 있다고. 그래서 긴 합 마이너스 두 배의 둘이다. 이렇게 우리 외우기로 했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이 친구는 이제 요걸 알아두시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요거 한번 복습해 봤어요. 우리 예제 한번 풀어봅시다. 예제. 예제 한번 풀어봅시다. 예제는, 오케이, 오케이. 자, 가봅시다. 첫 번째, 이 친구, 보니까 선생님 얘는요, 4의 제곱이에요. 이렇게 바꿀 수 있겠어요. 그렇지. 그러면 이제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합차를 쓸까요? 좋아요. 합차. 한 번은 더하시고, 한 번은 빼시고, 정답 끝. 인수분해 끝. 왜냐면 곱꼴로 이루어졌으니까 인수분해 끝. 두 번째, 이 친구는 완전 제곱식 x 마이너스 3의 제곱 이렇게. 요거는요, 요거는 이제 우리가 요걸 합곱 공식 쓸 수 있을까요? 이렇게 3, 5. 그 다음에 여기 풀, 마 하시면 여기 1, 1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마이너스 5, 이렇게 하시면은 플러스 3이니까 더하면 마이너스 2잖아. 더 마이너스 2 맞네. 잘했네. 그럼 이제 눈에 보이는 거 그대로 쓰시면 x 플러스 3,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 괜찮죠? 요것도 해볼까? 여기는 이제 3, 1, 그 다음에 이제 여기 2, 1. 만약에 이렇게 쓰면 이렇게 보면 2, 이렇게 보면 3이니까 두 개 더하면 5잖아요. 근데 이게 7이 돼야 되네. 안 되잖아. 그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얘 두 개 위에 아래 자리 바꿔볼까? 여기를 2, 여기를 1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1, 이렇게 곱하면 6. 그럼 1 더하기 6은 7. 7 맞네. 아, 그럼 제대로 인수분해 됐다. 그러면 이제 x 플러스 3, 그 다음에 2x 플러스 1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 끝이다. 괜찮죠? 아, 좋았어. 여기까지 이제 우리 중딩 버전이었고, 여기 고딩 버전. 요거 가보자. 요것도 봐봐. 선생님, 이거 가만히 보니까요. 이게 그러니까 맨 처음엔 잘 안 보이거든요. 얘를 인수분해하세요. 그러면 잘 안 보여. 그러니까 잘 안 보일 때 우리가 새로 배웠던 걸 기억하면 오히려 잘 풀려. 오케이? 잘 안 보이는데 평소에 했던 거 아닌데. 그럼 가만히 보면은 지금 6개나 했잖아, 항이. 그러면 설마 요거 제곱? 선생님, 얘는 제곱이 아닌데, 아, 얘는 2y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지? 얘는 z의 제곱. 제곱, 제곱, 제곱인데? 그리고 뭔가 이거 곱해서 xy 곱해서 2 곱하고 여기 있네. 얘랑 얘랑 곱하면 2yz인데 2를 곱하면 4yz. 그 다음에 여기다 2 곱하고 2를 곱하면 얘는, 아! 야, 완전 제곱식이다. 뭐 3개짜리. 3개짜리 제곱이다. 3개짜리 제곱이니까 x, 그 다음에 얘 2y 더하기 2y 더하기 z의 제곱이구나. 이렇게 하시면 인수분해가 되는 거잖아요. 괜찮죠? 아, 이거 좀 어려웠을 수도 있어. 이것도 해볼까? 어? 얘는 제곱, 제곱, 제곱이고, 여기 마이너스인데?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 뭐 여기 플러스고. 일단 이거 쫄지 말고 그냥 그대로 해보시면 x 일단 재료가 x, y, z잖아. 어차피. 왜냐면 어차피 이거 제곱, 이게 이렇게 될 거 아니니. 그래야지 제곱, 제곱, 제곱 하다 제곱, 제곱, 제곱 여기 나오니까. 다만 여기 있는 부호가 이제 얘네들로 결정이 되는 것 뿐이에요. 괜찮죠? 아하. 그럼 여기다가 일단은 2 짠짠 해야 되는데 여기 지금 마이너스가 돼야 되니까 뭐 여기도 일단 마이너스 해볼까? 일단 해봐. 그 다음에 또 여기 yz니까 또 여기가 2yz가 되려면 여기 플러스가 돼야 되겠네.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 2xy xz가 곱해서 플러스가 되는데 맞네. 제대로 했네. 끝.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 하시면 끝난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습니까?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2차식에 대해서 이제 배워봤고, 이런 것들도 사실 맨 마지막 것들, 처음 것들은 괜찮은데 뒤에 것들 이제 새로 배운 고등학교 때 새로 배운 곱셈 공식이 아마 좀 낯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새로 배운 것들은 차근차근 정리를 꼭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 많았습니다.